친구들 안녕. 전도사님이 간다. 오늘 또 출발하려고 합니다. 여기는 유치부실인데요. 전도사님이 여기 선물을 가지고 오늘은 우리 7살 유한이를 만나러 가려고 해요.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오랫동안 유한이를 못 만났는데 이제 유년부 갈 날이 얼마 남지 않아서 빨리 유한이를 보고 인사를 하려고 이렇게 시간을 잡았어요. 얼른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자, 열심히 유한이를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아직 안 왔네요. 한번 유한이 올 때까지 기다려 보겠습니다. 언제 오려나? 자, 유한이가 오기 전에 바람에 날린 머리도 정리하고 유한이를 한번 기다려 볼게요. 언제 오려나. 오, 유한이가 오고 있어요. 방금 우리 마주쳤는데. 유한이 안녕. 네, 오, 씩씩한 유한이. <laughs> 아, 근데 진짜 많이 컸네요.
네, 키도 좀 크고.
<laughs> 코로나 때문에 너무 오랫동안 못 봐가지고
그것도 좋아하고.
여기 줘야겠네. 다들 보면 저보다 선물에 더
이걸 감사해야지, 유한아, 인사해야지.
집에서 재밌게 하세요.
선물 주니까 기다리는 거 아니야?
맞아요. 엄청 활발해진 유한입니다. 유한이 인사 좀 해줘. 안녕 해줘. 안녕. <laughs> 쑥스러워. 와, 엄청 활발하다. 네, 그지? 아, 부끄러워하지도 않고 너무 멋있다, 유한아. <laughs> 이제 형아, 형아.
저는 싫어요.
초등학교 유년부 형아.
전 싫어요.
<laughs> 이제 학교도 가고 유년부도 가고 해야 돼.
전 싫어요. 싫어요.
현아, 우리 이제 인사하자. 잘 있어. 다음에 또 보자. 안녕. <laughs> 인사도 엄청난데? 인사해줘, 친구들.
친구들 안녕.
안녕.